운동 덜 해야 근육 커집니다. 기억하세요. 더 큰 근육은 곧 더 강한 힘을 의미합니다. 이것이 전부입니다. 즉, 당신이 헬스장에 가는 이유는 저번 주보다 더 무겁게 혹은 더 여러 번 들기 위함입니다. 다른 것은 의미 없습니다. 하루에 스무 세트 하는 것보다 하루에 열 세트만 하는 것이 이전 기록을 깨기 쉽습니다. 일주일에 오 일 운동하는 것보다 삼 일 운동하는 것이 기록을 깨기 더 쉽습니다. 종목당 네 세트 하는 것보다 두 세트 하는 것이 몰입도를 네 배로 올립니다. 무작위적인 볼륨 수치와 펌핑, 분할법 같은 혼란스러운 지표를 쫓는 것을 멈추고 강도를 최우선 순위로 삼으세요. 한 세트 한 세트 혼신의 힘을 다해 지난 기록을 경신하는 데 집중할 때 비로소 당신의 몸은 변화할 것입니다. 세트 사이에는 이에서 사 분간 충분히 쉬어 다음 세트 기록을 깨기 위한 준비를 하세요. 올림픽 선수의 마음가짐과 흡사합니다. 많은 관중이 지켜보는 가운데 기록을 깨기 위한 N차 시도라고 상상하세요. 더 많은 세트는 제한된 지점까지만 더 많은 성장을 가져옵니다. 그 이후에는 불필요한 피로와 관절 스트레스만 더하게 됩니다. 당신이 견딜 수 있는 가장 많은 수의 세트로 자신을 혹사하는 것을 그만 멈추세요. 대신 점진적 과부하 속도가 가장 극대화되는 최적의 볼륨을 찾으세요. 사람마다 다를 수 있겠지만 생각보다 적은 시간만 투자하고도 더 나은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.
Oh, come on, come on, come on. Yeah. Nice. Nice, dude.
Uh, we got a little.